슈퍼 중간 관리자는 기존 병원 대표 원장님이랑 관계가 완전 틀어져도 무조건 데리고 나와야 돼요. 로컬은 로컬라이저.
어, 아니 나간 입장에서 그래도 돼?
아, 그치. 안 그러면은 채용으로는 못 뽑아. 슈퍼 중간 관리자 한 명만 있어도 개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이게 슈퍼 중간 관리자는 원장님이 진료실에서 병원 제대로 굴릴 수 있게 다른 것들 다 커버하는 사람인데, 인사사고도 예방해주고 매출도 올려주고 운영도 개선해주고 브랜딩 기여해주는데, 아, 이런 사람들 진짜 내가 필드에서 딱 두 명 봤어. 이거는 실장이 아니라 거의 병원 내부 CEO야. 이런 인재들이 왜 귀한 줄 알아? 그러니까 세 가지 이유로 병원에서 이게 구하기가 진짜 어려워. 우선 희소성인데 5년 이상 고급 현장을 겪어야지 이 정도 레벨로 성장을 하고, 이렇게 키우려고 하면은 그 위에 있었던 원장님이 좋은 경영자여야지만 이렇게 키울 수가 있어. 그리고 시장에서 경쟁이 되게 심해. 이런 사람들은 이력서가 필요 없어. 이력서를 왜 내? 서로 데려가려고 난리가 나는데, 대표 원장님이 나간다고 하면은 직접 붙잡고 페이 어떻게든 올려서라도 못 나가게 막아. 그리고 병원에서는 이런 사람들 키워낼 시스템이 되게 부족하거든. 보통 병원은 실장들이 권한은 없고 책임만 주어지는 경우들도 많고, 동기도 없고 비전을 만들기도 되게 어려워. 그러니까 병원이 매번 확장을 할 수는 없잖아. 결국 자리는 한정되어 있고 그 사람들끼리 내부 경쟁을 돌려야 되는 건데, 내부가 고이면 이렇게 만들기가 힘들지.
아니 그럼 그냥 불가능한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좀 키우려고 하면은 시간을 좀 길게 두고 키울 수 있는 방법들은 있어. 이게 채용이 어려우면은 육성을 해야 되는 게 슈퍼 중간 관리자 갑자기 나타나지가 않아서 만들어내야 돼. 그러면은 좀 의욕을 가지고 머리도 좋으신 분이 있으시면은 좀 이게 실장님들한테 결정권도 부여해서 명확하게 권한을 좀 줘야 되고, 실적 기반으로 보상 체계도 만들어야 되고, 매뉴얼하게 시스템도 체계적으로 만들어가. 그래서 그분들 좀 교육할 수 있는 여건들도 확보가 돼야지 그분들도 본인들 커리어를 설계하고 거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결국 이 인재를 갖고 있는 병원은 키울 수 있는 원장님이 있는 병원들만 슈퍼 중간 관리자를 키울 수 있어. 그래서 원장님들도 이런 사람이 있으면은 꼭 붙잡아야 되는 게, 좀 실패하더라도 어떻게든 책임지고 끌어나가려고 하는 사람이랑, 경영진이랑 직원 사이에서 균형적인 사람, 그리고 숫자랑 전환율에 대해서 예민한 사람, 그리고 말로 설득하고 보고할 수 있는 의사소통 능력이 있는 사람, 그리고 업무에 대한 호기심이 있어서 왜라는 질문이나 업무를 발전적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무조건 잡아요. 그래서 단기 실적보다는 장기 구조로 봐야 돼. 이게 병원이 구조적으로 눈치만 보는 사람을 만드는 이유가 이게 믿고 맡길 만한 사람들이 거의 없어. 그러다 보니까 뭐 업무에 터치를 하게 되고 그 책임지고 일할 사람을 키우는 게 아니라 좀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들을 병원 조직에서 그렇게 길러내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 일단 좀 비유적으로 생각하면은 자식 농사 짓는 데만 해도 몇 억씩 들어가는데 남의 자식을 투자 없이 알아서 성장하길 바라는 건 무리잖아. 대학교만 보내도 몇 천씩 깨지는데 사람 커리어를 높이는 작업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투자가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슈퍼 중간 관리자는 시스템을 키워야 되는 거야. 채용은 안 되고, 그리고 키울 수 있는 병원만 이 인재를 가질 수밖에 없어. 그리고 신뢰 기반으로 위임을 하고 합리적인 보상 체계를 넣고, 원장님이 병원 혼자 굴리는 거는 직원 수 10명 이상 넘어가면은 아, 이거 사실 힘들어. 원장님이 로딩을 줄이고 싶으면은 병원을 시스템화 해야 돼. 그래서 그런 투자들도 필요한 거고. 병원 안에 CEO를 만들고 싶으신 원장님이 있다면은 로컬라이저로 연락 주십시오. 로컬 전문가 로컬라이저입니다.